안녕하세요. 어, 지난밤에도 잘 주무셨길 바랍니다. 어, 오늘도 정말 하나님과 동행하시는 또 기도로 그렇게 준비하시는 하루가 되시길 바랍니다. 어, 사도신경하심으로 사월 십오일 목요일 새벽 예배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백사십칠 장 함께 찬양하시겠습니다. 찬송가 백사십칠 장입니다. 통합으로는 백삼십육 장입니다. 찬송가 백사십칠 장 거기 너 있었는가 그때. 찬송가 백사십칠 장 함께 찬양하시겠습니다. 거기 너 있었는가 그때에 주님 그 십자가에 달릴 때 오, 때때로 그 일로 나는 떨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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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기 너 있었는가 그때에 거기 너 있었는가 그때에 주님 그 나무 위에 달릴 때 오, 때로 그 일로 나는 떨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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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기 너 있었는가 그때에 거기 너 있었는가 그때에 해가 그 밝은 빛을 잃을 때 오, 때로 그 일로 나는 떨려 떨려 떨려. 거기 너 있었는가 그때에 거기 너 있었는가 그때에 주님 그 무덤 속에 뉘일 때 오, 때로 그 일로 나는 떨려 떨려 떨려. 거기 너 있었는가 그때에 거기 너 있었는가 그때에 주님 그 무덤에서 나올 때 오, 때로 그 일로 나는 떨려 떨려 떨려. 어, 영광. 거기 너 있었는가 그때에. 아멘. 찬송가 백사십사 장 한, 한 장 더 찬양하시겠습니다. 찬송가 어, 백사십사 장입니다. 통합으로도 백사십사 장입니다. 예수 나를 위하여. 찬송가 백사십사 장입니다. 어, 함께 찬양하도록 하겠습니다. 예수 나를 위하여 십자가를 질 때 세상 죄를 지시고 고초당하셨네. 예수님, 예수님, 나의 죄 위하여 보배 피를 흘리니 죄인 받으소서. 십자가를 지심은 무슨 죄가 있나? 저 무지한 사람들 메시아 죽였네. 예수님, 예수님, 나의 죄 위하여 보배 피를 흘리니 죄인 받으소서. 비와 같이 붉은 죄 없는 이가 없네. 십자가의 공로로 눈과 같이 되네. 예수님, 예수님, 나의 죄 위하여 보배 피를 흘리니 죄인 받으소서. 아름답다 예수여, 나의 좋은 친구 예수 공로 아니면 영원 형벌 받네. 예수님, 예수님, 나의 죄 위하여 보배 피를 흘리니 죄인 받으소서. 아멘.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이 아침에 정말 하나님께로 나아갑니다. 하나님, 이 시간 하나님 앞에 우리의 마음을 드리며 또 하나님의 음성에 귀를 기울입니다. 하나님, 오늘 하루를 정말 은혜 가운데, 기쁨으로 소망 가운데, 평화 가운데 살아갈 수 있도록 이 아침에 우리에게 말씀하여 주시고 정말 이 아침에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어, 경험하는 어, 그런 시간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정말 그리스도를 기억하게 하시고 정말 주의 십자가를 늘 바라보게 하시고 또 그 십자가의 능력과 그 부활의 능력을 소망하며 사모하며 또 그렇게 살아낼 수 있도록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였습니다. 아멘. 어, 오늘 함께 나누실 말씀은 누가복음 이십이 장 오십사 절에서 칠십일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누가복음 이십이 장 오십사 절에서 칠십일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제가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예수를 잡아 끌고 대제사장의 집으로 들어갈새 베드로가 멀찍이 따라가니라. 사람들이 뜰 가운데 불을 피우고 함께 앉았는지라. 베드로도 그 가운데 앉았더니 한 여종이 베드로의 불빛을 향하여 앉은 것을 보고 주목하여 이르되 이 사람도 그와 함께 있었느니라 하니 베드로가 부인하여 이르되 이 여자여 내가 그를 알지 못하노라 하더라. 조금 후에 다른 사람이 보고 이르되 너도 그 도당이라 하거늘 베드로가 이르되 이 사람아 나는 아니로다 하더라. 한 시간쯤 있다가 또 한 사람이 장담하여 이르되 이는 갈릴리 사람이니 참으로 그와 함께 있었느니라. 베드로가 이르되 이 사람아 나는 네가 하는 말을 알지 못하노라. 아직 말하고 있을 때 닭이 곧 울더라. 주께서 돌이켜 베드로를 보시니 베드로가 주의 말씀 곧 오늘 닭 울기 전에 네가 세 번 나를 부인하리라 하심이 생각나서 밖에 나가서 심히 통곡하니라.
지키는 사람들이 예수를 희롱하고 때리며 그의 눈을 가리고 물어 이르되 선지자 노릇하라. 너를 친 자가 누구냐 하고 이외에도 많은 말로 욕하더라. 날이 새매 백성의 장로들 곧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이 모여서 예수를 그 공회로 끌어들여 이르되 네가 그리스도이거든 우리에게 말하라. 대답하시되 내가 말할지라도 너희가 믿지 아니할 것이요 내가 물어도 너희가 대답하지 아니할 것이니라. 그러나 이제부터는 인자가 하나님의 권능의 우편에 앉아 있으리라 하시니 다 이르되 그러면 네가 하나님의 아들이냐? 대답하시되 너희들이 내가 그라고 말하고 있느니라. 그들이 이르되 어찌 더 증거를 요구하리요? 우리가 친히 그 입에서 들었노라 하더라. 아멘. 어, 마지막 만찬을 드린 후, 한 후, 어, 그날 저녁 예수님은 잡히셨고, 어, 다음날 공회에서 재판을 받기 위해 대제사장의 집으로 끌려, 끌려가셨습니다. 공회는, 어, 산헤드린이라고도 하는데 모세가 칠십 인의 장로를 소집한 것에서 유래되었습니다. 로마의 지배 당시 유대인의 종교적, 사법적 최고의 의결기관이었습니다. 예루살렘 공회는 의장을 포함하여 칠십일 명으로 구성되었는데 공회원은 대제사장, 장로, 서기관 등의 백성의 대표자들로 선출되었습니다. 공회는 오직 낮에만 개최되었고, 어, 안식일과 절기에는 열리지 않았습니다. 유대인들이 로마의 지배를 받고 있었음에도 자치기구를 가지고 있었던 것은 로마가 일정 정도의 자율권을 유대인들에게 부여하고 있음을 알고 있습니다. 알 수 있습니다. 어, 예수님은 이제 공회로, 어, 그 전에 대제사장의 집으로 끌려갑니다. 그리고 그 뒤를 어디든지 주와 함께 가겠다고 장담하던 베드로가 멀찍이 멀찍이 따라가며, 어, 거리를 두고 있습니다. 겟세마네에서 예수님은 시험에 들지 않도록 기도하라고 하셨는데 분명히 베드로는 기도의 능력보다는 자신의 힘을, 결심을 더 믿었던 듯 합니다. 말씀에는 예수와 함께 있던 자 중 하나가 칼로 그 대제사장과 함께 있던 그 수종드는 자의 귀를 잘랐다, 베었다라고 하는데 아마 그것이, 어, 베드로일 확률이 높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자기 확신에 찼던 베드로는 이제 예수님과 멀리 떨어져서 예수님을 따라가고 있습니다. 그리고 베드로는 예수님을 부인합니다. 어, 누가복음의 특징은 세 번의 부인을 조금 후에 한 시간쯤 있다가 라고 시간의 순서를 명확하게 밝히면서, 어, 정확하게 세 번을 부인하였다 라고 분명히 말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말씀하신 대로, 예언하신 대로 베드로가 세 번 부인하였다라는 것을 분명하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또 다른 복음서와 다른 점은 누가가 어, 증거하는 베드로의 부인에는 베드로의 감정이 드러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마태나 마가복음을 보면 막 저주하면서 욕을 하면서 부인했다고 합니다. 하지만 누가복음에서는 그러한 감정이 잘 드러나지 않습니다. 굳이 말하자면 뭐 놀람 정도? 야, 이, 저, 이 여자야, 이 사람아 라면서 이 당혹감이라든가 어떤 질문하는 사람들에 대한 조그만 책망 정도라고 말할 수 있지만 예수님에 대한 어떤 그 감정이라고 말하기는 좀 어렵, 어렵습니다. 하지만 마태나 마가복음에서는 막 이렇게 분노하면서 막 어 뭐라 그러죠? 이제 욕하고 어 저주하면서 이렇게 말했다라고 나오죠. 누가는 베드로의 마음이, 베드로의 믿음이 변한 것이 아니라 그 상황이, 그의 두려움이, 그가 이때 당황했음이 어, 그러한 마음이 그로 하여금 어, 마음은 아니지만 자기의 진심은 아니지만 그 순간을 모면하기 위한 즉흥적인 어, 대답이었음을 좀 보려, 보여주려고 하는 것 같습니다. 어, 그렇다고 바, 베드로가 잘못이 없다는 것은 아닙니다. 어찌, 어찌되었든 그 순간에 진실하지 못했고 자신의 그 믿음에 어, 이렇게 뭐라 그럴까요? 솔직하지 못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분명히 그 부분은 잘못이지만 그렇다고 해서 누가는 어, 그가 믿음을 포기했다거나 그의 어, 마음이 변했다거나를 말하고 있는 것 같지는 않습니다. 그리고 그렇게 베드로는 예수님과 눈이 마주칩니다. 주께서 돌이켜 베드로를 보셨다라고 합니다. 아마 예수님의 눈은 분노나 실망으로 찬 눈은 아니었을 것입니다. 애처로움, 슬픔, 안타까움의 그런 눈이었을 것입니다. 그리고 예수님의 말씀을 기억하고 어, 밖에 나가서 심히 통곡하였다고 합니다. 이 통곡에는 여러 가지 의미가 있었을 것입니다. 후회, 자신에 대한 실망, 또 왜 어, 부인하게 될 것이라는 말씀을 어, 깨어 기도하라는 말씀을 진지하게, 진지하게 생각하지 못했나. 어, 내가 왜 그 말씀을 따라서 그렇게 기도하지 못했나 라는 말씀, 어, 그런 마음이었을 수도 있고요. 또 회개의 눈물이었다라고 또 생각할 수도 있습니다. 베드로가 실수할 가능, 실수할 수 있는 가능성이 있는지를 알려주는 것도, 베드로를 준비시켰던 것도, 베드로의 실수를 깨닫게 하고 돌아오게 하는 것도 바로 예수님의 말씀이었습니다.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도 예수님을 죽이기 위해서는 예수님의 말씀이 중요하다라는 것을 압니다. 그런데 중요한 것은 예수님의 말씀을 이들은 믿지 못한다는 것입니다.
베드로는 어, 네가 네가 나를 부인할 것이다라는 말씀과 어, 시험에 들지 않도록 깨어서 기도하라라는 말씀, 그 말씀을 진지하게 생각하지 않았습니다. 어, 그런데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은 그 예수님의 말씀을 믿지도 않고 신뢰하지도 않습니다. 오히려 그 말씀을 어, 자신들의 그 이익을 위해서 이용하려고 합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직접적으로 말씀하시지는 않습니다. 그리고 오히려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의 입을 통해 자신이 하나님의 아들임을, 메시아임을 밝히십니다. 그래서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이 이렇게 얘기하죠. 어, 어떻게 더 증거를 요구하리요? 우리가 친히 그 입에서 들었다. 그러나 그들은 믿지 않았습니다. 어, 오늘의 본문을 이렇게 보면서 어, 어, 이렇게 이런 생각을 좀 하셨으면 좋겠어요. 우리는 어, 말씀을 어떻게 대하고 있나요? 말씀을 듣고 있지만 거기에 무엇인가 진리스러운 것이 있다고는 생각하지만, 그것은 알고 있지만 어쩌면 진지하게 생각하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아니면 그 말씀에 순종하기를 미룰 수도 있습니다. 베드로는 어쩌면 깨어 기도하라, 시험에 들지 않도록 기도하라는 말씀을 듣고, 아, 그럼 중요하지, 깨어서 기도하는 게 중요하지, 시험에 들지 않도록 기도하라는 게 맞는 말씀이지 라고는 생각했지만 바로 몇 시간 후에 그 일이 일어날 것이라고는 생각하지 않았을 수도 있습니다. 아, 내일이나 나중에 기도하고 준비하자라고 생각할 수도 있었습니다. 아주 몇 시간 후에, 몇 분 후에 그 기도가 필요한 순간이 올 것이라고는 생각하지 않았을 수도 있습니다. 그 어쩌면 우리도 그렇게 하나님의 말씀이 옳고 하나님의 말씀이 능력이 있다고는 알지만, 믿지만 그것을 그렇게 진지하게 생각해서 오늘 당장 어, 실행에 옮긴다거나 오늘 당장 그 말씀에 순종하려고는 생각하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아니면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처럼 하나님의 말씀을 자신의 목적을 위하여 이용하려고 하고 있는지도 잘 모르겠습니다. 나 이익을 위해서 단순히 이용하려고만, 어, 정말로 거기에 마음을 다하고 성품을 다하고 어, 힘을 다해서 그 말씀을 순종하고 믿는 것은 아니지만 단순히 어떤 목적을 위해서 그 말씀을 이용하려고 하고 있는지도 모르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하루를 사실 텐데요. 좀 어, 그런 생각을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내가 과연 이 하나님의 말씀을, 이 성경을 통해서 우리에게 어, 들려지는 이 하나님의 음성을 어떻게 대하고 있는가? 정말 진지하게 정말 어, 대하고 있는가? 생각하고 있는가? 정말 그 말씀을 순종하려고 하고 있는가? 아니면 그 말씀을 어, 이용하려고 하고 있는가? 그렇게 좀 우리 자신을 돌아보는 그런 시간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정말로 이렇게 어, 말씀을, 말씀을 통해 살고 말씀을 어, 우리 마음에 하나님의 언약을 우리의 마음에 두고 정말 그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의 뜻을 깨닫고 정말 그 말씀을 통해 살아가시는 그런 오늘 하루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어, 다 같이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하나님, 어, 정말로 어, 오랜 기간 동안 정말 주님의 말씀을 읽고 묵상하고 들어왔습니다. 하지만 때로는 어, 주님의 말씀을 그렇게 어, 진지하게 생각하지 않았을 때도 있었습니다. 아, 내일 하지 뭐, 내일 순종하지, 아니면 어, 다음에 하지, 이런 마음이 있었을 때도 있었습니다. 아니면 때로는 그 말씀을 어, 나의 이익을 위해서 이용할 때도 있었습니다. 다른 사람을 어, 정죄하는 데 사용할 때도 있었습니다. 정말 어, 나를 나에게 적용하기보다는 다른 사람에게 적용할 때도 많았습니다. 하나님, 정말로 이 말씀이 우리가 늘 묵상하고 읽고 생각하는 이 말씀이 정말 살아서 운동력 있고 우리 안에 있는 모든 죄와 악과 잘못된 부분을 찔러 쪼개시는 정말 살아있는 그 말씀이 되기를 소원합니다. 하나님, 정말 우리의 마음을 바꿔주시고 말씀을 대하는 우리의 태도를, 눈을, 귀를 어, 변화시켜 주셔서 정말 이 말씀들이 우리의 삶 가운데 살아서 역사하는, 이 말씀이 우리 삶 가운데 그 능력을 발휘하는 그런 놀라운 경험을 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정말 말씀을 정말 마음과 힘과 뜻과 정성을 다해서 묵상하고 따르고 순종할 수 있도록 하나님, 하나님 우리의 마음을 변화시켜 주시옵소서. 우리의 영의 눈을 깨워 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였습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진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평안한 하루 되시길 기도합니다.